찬송가 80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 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23절입니다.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23절 말씀, 저희들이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아멘.
세례 요한을 보면서 특별히 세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그 고백, 세례 요한의 그 고백과 세례 요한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것을 보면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 예수님을 사모하는 사람, 예수님을 정말 원하는 사람, 이러한 사람은 어떠한 사람인가, 저희들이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는 예수님을 사모하는 자는 실패를 체험한 사람입니다. 승승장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실패를 맛본 사람, 실패를 통해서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내가 할 수 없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아주 절실히 깨달은 사람. 나는 무한한 존재가 아니라 유한한 존재라는 것. 그래서 세례 요한을 보니까 20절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나는 구원자가 아니다. 나는 메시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들도 내 자신이 구원자가 될 수 없음을, 내 자녀에게도 나는 구원자가 될 수 없어요. 내 자녀를 아무리 사랑해도 나는 내 자녀들을 구원해 줄 수 없어요. 내 가족을 아무리 사랑해도 나는 내 가족의 메시아가 될 수 없습니다. 내 자녀들에게 나는 답이 되어줄 수가 없는 존재예요. 내 가족에게 내가 답이 아닙니다. 내 남편, 내 아내에게 내가 해결사가 아니에요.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직장에서도 사업체에서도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에요. 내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도 나는 구원자가 되지 못합니다. 구원자가 되기를 원할 때가 있죠. 특히 자녀들을 생각하면서. 그런데 실패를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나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정작 실질적으로 해줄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것을 거기에 부딪힐 때 우리는 더 주님을 사모하게 되고 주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그분만이 구원자이시고 그분만이 메시아이심을. 두 번째는 경쟁의 논리에서 벗어나기를 원하는 사람.
요한복음 3장 27절입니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이 요한의 고백을 들어보면 하늘에서 허락하신 것 외에는 받을 수 있는 것이 없다. 하늘에서 허락한 것이 아니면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거죠. 우리도 이러한 하나님의 진리를 받아들일 때에 내가 잘한다고 해서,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똑똑하다고 해서, 더 좋은 환경에서 성장했다고 해서, 더 많은 것이 주어졌다고 해서 내가 더 많이 취할 수 있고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고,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은 경쟁의 논리, 이 세상의 경쟁 논리에서 벗어나기를 원하는, 자유함 얻기를 원하는, 또한 자유함을 얻은 그러한 사람의 고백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끊임없이 경쟁해야 돼요. 그냥 작은 일에서부터 내가 저 사람을 꺾어야 돼, 눌러야 돼. 저 사람이 나를 함부로 여기게 하면 안 돼. 그러니까 말 한마디 한마디, 단어 하나하나에 거기에 막 꽂히는 거예요. 거기에 막 묶여요. 저 사람이 왜 나한테 저 말을 했지? 왜 저 단어를 사용했지? 그러면서 우리는 작은 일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내가 매번 이겨야 한다는, 저 사람으로 하여금 이기게 할 수 없다. 그러면서 어떤 때는 정말 우리들이 솔직하다면 유치할 정도로, 초등학교 5학년도 아니고요, 정말 유치할 정도로 작은 것 가지고 서로 경쟁하고 싸우고 내가 이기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나서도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이 경쟁의 논리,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빨리 집사 돼야지, 장로 돼야지, 저 사람이 장로 됐는데 왜 내가 장로가 안 되지? 시기, 질투, 경쟁에서 나오는 거죠. 왜 저 사람은 저 자리에 있고 왜 저 사람이 저거를 맡았지? 그러면서 모든 것이 매사가 막 competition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세례 요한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3장 30절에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예수님은 더 흥하셔야 되고 예수님은 increase 하셔야 되고 나는 쇠하여야 하겠다. 나는 decrease 돼야 된다. 어떤 때 우리는 주님에게까지 양보하지 못할 때가 있는 거예요. 이 경쟁 논리에 묶여 있다 보니까 주님한테까지도 양보를 하지 못하고 주님한테까지도 주님의 자리를 내어드리지 않는, 내가 차지하겠다고. 그런데 세례 요한의 고백은 그것이 아닙니다. 참 저희들도 이 세례 요한처럼 이 경쟁의 논리에서 벗어날 수 있기를. 아마 그래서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루살렘 한복판이 아니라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특히 우리 신앙생활을 할 때에 저의 경험, 체험으로는 참 이렇게 본이 되고 은혜가 되고 성령의 지배를 받는 그러한 분들을 보면 이렇게 그냥 매번 매사에 이렇게 막 누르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부교역자로서 여러 이렇게 목사님을 이렇게 섬겼고 또 체험을 했어요. 근데 적어도 저는 물론 하나님이 다양하게 사용하세요. 참 목사도 아주 여러 스타일의 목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뭐 이러한 목사가 더 좋은 목사다 그러한 것이 아니라 그냥 제가 체험한 그러한 목사님들 중에서 존경하게 되는 목사님은 이렇게 let go 할 수 있는 목사님. 그냥 하나에서부터 10까지 작은 디테일까지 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주장대로 내 스타일대로 다 해야 돼. 거기에서 조금 더 벗어나면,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그냥 즉시 망치가 내려오는 그러한 분이 아니라 이 세례 요한의 고백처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 목회를 하면서도 참 그렇게 목회를, 그러한 마음으로 목회를 하시는 그러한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막 발을 동동 굴리면서 막 머리를 쓰면서 저거 내 거야, 저거 내 거야 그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여러분? 시기 질투할 필요가 없고 오히려 마음이 편해지는 거죠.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례 요한을 보면서 나보다, 내 자신보다, 내 삶보다 더 큰 것을 발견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내가, 내 삶이, 내 존재가 가장 중요한 것이 되지 않을 때, 세례 요한은 태어나기 전부터 어머니 엘리사벳 그 몸속에 있었을 때부터 세례 요한은 달랐던 거죠. 누가복음 1장 41절입니다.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그러니까 이 마리아가 이제 성령으로 잉태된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방문합니다. 그랬더니 엘리사벳도 임신 중이었죠. 엘리사벳 안에 있는 세례 요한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막 기뻐서 그 속에서 막 뛰놀았다는 거예요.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 마리아 안에 계신 예수님, 그 예수님에 대한 반응인 거죠. 그러니까 나보다 더 크신, 나보다 더 중요하신 그 분을 만나니까 막 너무 기쁜 거예요. 내가 최고이고 내가 가장 중요하면 다른 것들은, 다른 사람들은 다 그냥 별로가 되는 거죠. 시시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 음식을 잘 하시는 분이 음식을 진짜 잘해. 너무 맛있어. 근데 그러한 분이 외식을 하면, 식당을 가면 그 식당 음식 별로거든요. 근데 반대로 요리를 진짜 못하는 사람은 식당을 가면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도 내가 최고라고 여기면 다른 것들 시시하죠. 귀하게 여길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가장 귀하니까. 나보다 더 귀한 건 없으니까. 다른 사람이 아무리 훌륭해도 그 사람 귀하게 여기지 않아요. 내가 가장 귀해요. 그러면 내 생각만 옳은 것이고 내가 하는 일만 중요한 것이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을 사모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은 나보다 더 큰 것을 발견하기를 원하는 사람이에요. 내 삶을 보면서 이것보다 더 근본적이고 본질적인 것이 있을 텐데, 나의 하루 24시간 그 내용보다 더 진리인 것이 있을 텐데, 나의 이 생각보다 더 진리에 가까운 것이 있을 텐데, 그러면서 그것을 갈망하는 사람. 마가복음 1장 14절입니다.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들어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예수님이 언제 사역을 시작하셨다고요? 언제 복음을 전파하셨다고요? 세례 요한이 잡힌 후에. 세례 요한이 감옥에 들어간 후에 예수님께서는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내가 없어질 때, 내가 쇠할 때, 그때 예수님께서 왕성하게 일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보다 더 중요하신 분이 일을 할 수 있도록 내가 하는 일보다 예수님의 일이 더 중요한, 그래서 필요하다면 나는 감옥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나는 나타나질 않는 거예요. 바로 이러한 갈망이 있는 사람, 아마 저희는 모두 아직 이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는 그 마음에 이러한 갈망이 분명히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가 아님을 알고 또한 내가 그리스도가 되기를 원하지도 않는 거예요. 그렇게 될 수도 없고. 그래서 이 경쟁의 논리에서 정말 벗어나기를 바라는, 누군가에게 양보할 수 있고 작은 것에 상처받지 않고 작은 것에 얽매이지 않고, 저 사람이 오늘 왜 나한테 저런 눈빛으로 바라봤을까? 왜 저런 카멘트를 했을까? 뭐 그렇게 살면 여러분 저희들 너무 피곤하죠. 세례 요한을 보면서 이제 저희들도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겠다. 바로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모두는 실패하였습니다. 실패를 맛보았습니다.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있음을 체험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내가 그리스도가 되겠다고, 내가 구원자가 되겠다고 경쟁 논리에 갇혀 여전히 싸우고 시기 질투하고 미워하고 작은 일에까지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는, 그리하여 내가 중심이고 내가 가장 중요하고 내가 가장 크고, 주님, 그러한 삶으로부터 이제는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주님, 더 이상 그렇게 살고 싶지 않습니다. 모든 상황에서 매번 내가 이겨야 하고 내가 넘버원이 되어야 하고 내가 가장 중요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주님, 이 세상에 너무나도 압박적인 그 경쟁 논리에서 주님, 이제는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세례 요한의 고백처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주님, 그것이 우리의 진정한 진실된 또한 간절한 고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에 주님의 마음을 더 알게 하여 주시고, 경쟁의 논리에서 애굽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우리를 불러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나보다 더 크신 예수님, 나보다 더 중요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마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